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여러분, 모든 것의 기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요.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청중들에게 제자다운 제자, 예수님께서 인정하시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신앙생활의 기초가 중요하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두 집의 기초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세요. 하나는 모래 위라는 기초, 또 하나는 반석이라는 기초 위에 세운 집. 그래서 반석 위에 세운 사람을 예수님께서는 지혜로운 사람, 모래에 세운 사람을 집을 지은 사람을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반석 위를 기초로 해서 집을 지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겠지만, 어느 누가 모래 위에 집을 짓겠는가, 그것이 현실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요. 예수님 당시에는 얼마든지 그런 것이 가능했어요. 오월, 구월에는 날씨가 굉장히 팔레스타인에 뜨거워지고, 어, 그러다 보면 그늘을 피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뭐 기초를 모래 위에다 뭐 기둥을 박고 어, 이렇게 씌우는 형식으로 어, 집을 지으며 어, 살았던 에, 그런 모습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어, 어느 뭐 기초를 든든히 한 집과 예, 그렇지 않은 뭐 모래 위에 세운 집은요, 평상시엔 뭐 바람 막아주고 뭐 여러 가지 집 기능으로서는 별 문제 없어요. 다른 집처럼 온전히 모래 위에 세운 집도 집의 기능을 수행합니다. 예, 그러나 이, 그 집들은요, 차이가 있을 때가 있어요. 차이가 있어요. 언제 차이가 있냐면 홍수, 홍수가 몰려오거나 비바람이 몰아칠 때, 풍, 바람이 세게 불 때, 이 모래 위에 세운 집은 너무 쉽게 붕괴가 됩니다. 그런 일이 종종 일어났다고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요, <clears throat> 세상 속에서 성령에 의해서 부름받은 자들로 누구나 이 땅에서 나름대로 제각기 신앙의 형태로 집을 지으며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름대로 신앙의 형태가 형성되어 갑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기도도 하고 찬송도 하고 어느 정도 믿음도 생겨서 십일조도 드리고 주정없이 드리고, 이쯤 되면 누가 봐도 자연스러운 교훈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종류의 모래 위에 세운 집과 반석 위에 세운 집의 차이일 수 있어요.
어, 교회 출석하고 뭐, 뭐 집사되고 권사되고 장로되고 뭐 목사되고 외형적으로 다 똑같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 이십오 절 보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반석에 세운 집입니다. 이십칠 절에 보시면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짐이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이것은 모래 위에 세운 집이에요. 우리가 똑같이 신앙생활을 하지만 우리에게 삶에 닥치는 환난, 어려움, 또 고, 고, 고통 속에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어요. 우리의 믿음 없음이 드러날 수가 있어요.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모래 위에 세운 집이었음이 드러날 수 있어요. 환난 앞에서 또 시련 앞에서 불평불만하고 좌절하고 주님을 여전히 믿지 못하고 여전히 상황과 또 옆 사람들을 또 질타하고 탓하는 그런 모습 속에 우리가 빠지는 것을 볼 때 우리의 신앙의 홍수와 또 풍랑 앞에서 여실히 드러나는 겁니다. 기초의가 없이, 신앙의 기초도 없이, 믿음도 없이 그냥 남들 따라 신앙생활했던 우리들의 모습이 드러날 때가 있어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모래 위에 세운 집을 지혜로운 사람, 아니 모래 위에 세운 집을 어리석은 사람, 반석 위에 세운 집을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들은 삶의, 삶을 살다가 만나는 이런 여러 가지 문제와 고통 속에서 어떻게 대처하십니까? 그 속에서 우리들의 신앙의 기초가 어떤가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신앙의 기초는 어떠세요? 환난 앞에, 시련 앞에서 불평불만하고 뭐 상황 탓하고 누굴 탓하십니까? 우리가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들의 신앙의 기초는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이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 삼아서 든든히 헤쳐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반석 삼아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되 우리들의 믿음이 모래 위에 세워진 집이 아니라 반석 위에 세워진 집임으로 말미암아 어떤 시련이고 환난 가운데서 불평불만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반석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소망과 오늘도 희망을 말하며 오늘도 될 수 있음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